안녕하세요, 혜강허재영입니다. 자, 유한양행입니다. 자, 오늘 플러스 2.112% 소폭 상승했습니다. 자, 소폭 상승했지만 유한양행 오늘은 뚜렷하게 12만원 돌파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줬죠. 그리고 종가는 12만 200원입니다. 물론 뭐 12만원 이제 돌파한 거 아니냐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만, 큰 틀에서 보면 저항 그대로 작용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유한양행 투자자분들 어떻게 보는 게 좋은지, 그리고 실제로 화살표 매수 신호가 오늘 확정이 됐는데 우리가 우리 유한양행 급등으로 갈 수 있는 그 부족한 것은 무엇인지 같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유한양행 뭐 기다렸던 흐름들이 그래도 잘 이어졌기 때문에 그나마라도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고요. 오늘 시장이 뭐 양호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투자 여러분들 오늘 유한양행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른쪽 화살표 매매방에서도 오늘 시장 개장하면서 가장 먼저 오늘 증시 상황에 대해서 뭐 발빠르게 내용 먼저 올려드렸죠. 특히 제가 뭐 때에 따라서는 급하게 뭐 종목 위주로 먼저 올려드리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시장에서 먼저 힌트가 나온다면 시장에 대한 내용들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특히 오늘 여기 마지막 멘트, 오늘 편안하게 보시면 된다라는 내용들을 9시 15분에 이렇게 코멘트를 드렸습니다. 특히 뭐 반도체, 제약바이오 이렇게 수급들이 좋다라는 점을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유한양행 오늘 특별하게 문제는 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기대했었던 것은 오늘 골든크로스가 났고요. 그리고 실제로 자, 여기 한번 보죠. 골든크로스가 발생이 됐죠. 5이평, 12평이 골든크로스가 오늘 본격화됐고, 그러면 12만원 저항 돌파에 대한 의지가 오늘 초반부터 나타났고 갭상승이 나타났기 때문에 이 거래량만 좀 터져주면 오늘 이거 그냥 그대로 그냥 장대 양봉 나오지 않겠느냐라고 우리가 기대할 수 있었던 상황들인데, 거래량이 안 터져줍니다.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팩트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업종별로 이렇게 딱 보면, 그쵸? 여기 상승 상위 업종에 보면 코스닥 150 바이오테크, 그쵸? 코스닥 바이오 150 바이오테크에 어떤 종목들이 포함됐는지 아시죠? 네, 대표적으로 뭐 알테오젠, 뭐 HLB, 뭐 등등 이렇게 포함이 돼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 유한양행이 편입되어 있는 곳이 바로 코덱스 헬스케어 요쪽이잖아요. 상승률 상위로 이렇게 순위를 매겨보면, 뭐야, 코스닥 150 바이오테크는 이렇게 상위권에 있는데 헬스케어는 뭐야, 애매모호하게 중간쯤에 여기 차지하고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실제 유한양행이 편입되어 있는 헬스케어 쪽은 오늘 거래량이 풍부하게 들어가지 않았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죠? 네, 오늘 시총 우리 코스피 쪽에 있는 대장주 형태의 종목들은 들어가지 않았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자, 제가 요거 같이 다시 한번 여기 보여드릴게요. 코덱스 헬스케어 쪽을 제가 이렇게 편입되는 종목 위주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등락률로 딱 보면요. 자, 여기 상위권 한번 보세요. 등락률 상위권. 네. 뭐 보로노이 이런 것도 뭐 15% 급등하긴 했습니다만 이런 거 그냥 제외할게요. 예, 비중 자체가 많이 작으니까. 펩트론, 그 다음에 리가캠바이오, 알테오젠. 딱 보면 리가캠과 알테오젠이 나란히 7%대 급등한 것이 좀 특징적이죠. 그리고 그 밑에 보면 코스피 종목 중에 시총이 그래도 좀 높은 쪽이 SK 바이오사이언스, 뭐 한올바파, 한올바이오파마, 뭐 요 정도가 이제 5% 남짓 정도의 흐름이에요. 그러면 뭐야? 코스피 종목 우리 유한양행 어디 있니? 라고 밑에 찾아보면요. 유한양행이 여기 아래에 있습니다. 네. 유한양행이 여기 2% 수준에 요렇게 상승한 것을 볼 수가 있죠. 뭐 예를 들면 뭐 SK바이오팜이라든가 한미약품 등등 뭐 2%채 되지 않은 상승을 보였고요. 셀트리온은 1%대 흐름이 나왔습니다. 오히려 제약바이오 대장인 삼성바이오로직스, 삼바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0.4% 하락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점을 고려해보면 유한양행? 뭐 요 정도면 그냥 쏘쏘하다 정도? 그쵸? 네, 최고의 오늘 스토리는 아니지만 그래도 요 정도면 우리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다. 결국은 부족했던 건 뭐죠? 코스피의 제약바이오 업종 내에서 우리 종목들이 수급이 안 들어갔다. 네, 오늘 어디 쪽으로 수급이 강하게 들어갔다? 네, 코스닥 쪽의 제약바이오 쪽으로 수급이 강하게 들어갔다. 네, 알테오젠, 뭐 리가캠바이오, 뭐 HLB라든가 뭐 삼천당제약이라든가 이들 종목들로 수급들이 강하게 들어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뭐 제약바이오 전반적으로 봤을 때 업종으로 보면 뭐 힘은 강한 힘은 오늘 우리가 느꼈으니까 유한양행 뭐 내일이라도 또 추가적으로 갭상승해서 올라갈 수 있다라면 유한양행 쪽으로도 수급이 강하게 들어갈 수 있다는 점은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겠죠. 네, 화살표 매수 신호도 본격적으로 들어왔다는 얘기는 바로 뭐죠? 네, 여기 가격대가 단기 바닥에 대한 확신 또는 신뢰를 주는 거죠. 네, 그만큼 추가 상승 가능성 여력을 우리는 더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 여력은 13만원대 정도까지 우리 12월 달 13만원 정도까지만이라도 좀 돌파해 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뭐 15만원, 뭐 아니면 여기 역사적인 고점 갱신, 이것은 투자자분들 기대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면 거기까지 올라가려면 우리 코스피 지수가 어마무시하게 올라가야 되고요. 그리고 제약바이오 어마무시하게 급등으로 강세로 치고 날려줘야 됩니다. 네. 그리고 특히 뭐 유한양행이 유별나게 혼자 개별적인 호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일단은 조금 더 보수적으로 보셔라. 네, 왜냐면 지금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수급이 들어왔는데 조만간에 지금 반도체 쪽으로 수급이 강하게 들어갈 여지가 있거든요. 반도체 쪽, 특히 오늘 SK하이닉스가 강하게 반등 나오면서 마감을 했고요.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오늘 보합에서 마감했지만 주로 반도체 장비나 또는 반도체 주식들로 수급이 양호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고, 또 국내 증시 오늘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이렇게 바닥에 대한 가능성을 보여줬기 때문에 우리 코스피 지수가 더 강하게 치고 나간다라는 흐름들이 나온다면 반도체 없이 올라갈 수 있을까요? 절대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투자 여러분들. 네, 이렇게 올라가는데 반도체 없이 올라간다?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이거 제가 확신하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순환매가 돌아갈 것이라는 것도 역시나 우리가 확신스럽게 확신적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의 유한양행이 강하게 치고 나온다고 해서 우리가 이제는 급등으로 가는 것인가 라고 해서 투자자님들이 너무 목표가나 또는 기대하고 있는 목표치를 너무 높게 보지 마시고요. 저는 지금 13만원대만이라도 좀 넘겨준다 그러면 13만원대에서 그리고 12월달 마감만 잘해준다고 하더라도 크게 우리는 유한양행에 대해서 문제 삼지 않을 거다. 네, 오히려 그 이후에 내년으로 가면서 뭐 15만원대든 16만원대든 기대해 보는 게 맞지 않겠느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러면 유한양행 우리 오늘 나온 소식도 좀 간단하게 좀 말씀드릴게요. AI 기반으로 해서 신약 개발, 요거 관련돼서 좀 협력을 하고 있다라는 소식들이 오늘 좀 전해졌는데 요거 좀 간단하게 볼게요. 우리 제약바이오도요, 투자자분들 아시다시피 요것도 인공지능 AI 붙여줘야 합니다. 지금은 인공지능 AI가 붙었다 하면 일단은 좋아요. 호재몰이가 됩니다. 언론에서 언플하기가 좋아요. 언론 플레이. 그러니까 인공지능 AI는 단순히 올해만 아니라 내년, 내후년 앞으로 계속 지속적으로 인공지능 AI는 네, 접목시켜야 됩니다. 그 시너지 효과를요, 어떤 업체든 업종이든 다 갖다 붙이면서 만들어내야 되는 거예요. 제약도 마찬가지죠. 네, 유한양행, 자, 온코마스터와 휴레이 포지티브 함께 AI 모델과 활용해서 신약 개발 공동 연구를 하겠다라고 MOU, 그러니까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이번 협력을 통해서 AI 플랫폼을 통해서 새로운 바이오 발굴하고요, 타깃 암종 환자군을 선별하겠다. 그리고 병용요법 개발 등이 진행될 예정이다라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유한양행이 신약 파이프라인 성공률을 대폭 상향하겠다, 상향 조정하겠다라는 것인데, 이게 과연 무슨 얘기냐? 제가 쉽게 말씀드릴게요. 성공 확률을 높인다는 거예요. 이쪽 신약 개발 쪽은 그 성공 개발 하는 그 확률 자체가 낮으니까 이 성공 확률을 높이고요. 성공 확률을 높인다는 얘기는 바로 무슨 얘기죠? 신약 개발 업체들은 상당한 기간이 소요되고 많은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바로 비용 절감으로 들어가죠. 그쵸? 개발 속도가 빨라지니까. 그쵸? 인건비도 마찬가지잖아요. R&D 비용이 당연히 절감되는 거니까. 역시나 이런 비용 절감들은 결국은 환자에게 긍정적일 수가 있다. 모든 면에서 속도가 빠르고 비용이 절감되고 한다는 얘기는 바로 무슨 얘기예요? 환자에게 적용되는 신약에도 그 약값이 좀 더 낮아질 수 있겠죠. 그쵸? 그러니까 여러모로 환자에게도 이롭고 긍정적이다. 이것은 제약바이오의 혁신으로 이어질 수 있는 거죠. 자, 조금 더 제가 쉽게 말씀드리면요. 비용 절감 효과, 개발 속도 빨라지니까 결국은 신약 개발 기간 단축. 이건 우리가 뭘로 비유할 수 있죠? 건설 현장에서 공기 단축하고 똑같은 얘기입니다. 이해가 더 쉬워질 수도 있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바로 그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계약은 어쨌든 기존 기술로 접근해서 좀 더 시너지 효과를 내서요, 신약 개발과 관련돼서 새로운 방식을 구현한다라는 내용들인데요. 결국은 인공지능 AI를 접목시켜서 효율적인 신약 개발 본격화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유한양행이 이쪽으로 시너지 효과를 좀 키운다면 뭐 우리 지금 여러 가지 신약 파이프라인을 지금 만들고 있는 우리 유한양행 입장에서는 좀 더 긍정적인 효과들이 나올 수 있죠. 더군다나 안정적인 매출과 영업이익들이 나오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유한양행 입장에서는 비용 절감 효과가 나타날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이 향후에는 네, 선순환 구조가 될 수 있는데 바로 뭐 배당 확대라든가 또는 뭐 자사주 매입, 뭐 여러 가지 긍정적인 우리 주주 환원 정책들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죠. 네, 아주 좋은 소식들입니다. 물론 이제 이 소식 가지고 단순히 뭐 주가 급등으로 이어질 수 있는 재료는 아닙니다만 중장기적으로 보면 유한양행의 긍정적인 효과로 우리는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차후에 뭐 인공지능 AI 기반 뭐 신약 개발과 관련된 소식들이 좀 더 이어진다면 유한양행에게는 뭐 분명한 호재 소식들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적용한 사례들이 좀 나와야 되겠죠. 네, 그래서 그 부분들이 나온다면 보다 유한양행의 긍정적인 효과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직까지는 좀 부족한 우리 유한양행의 거래량이 조만간에 좀 터지면서 한번 상승, 좀 효과가 좀 강하게 좀 나오기를 기대해 보면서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혼자 하기 어렵고 매매 타점 잡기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가입 신청 문의 위에 번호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12월 한 달 우리 한정에서 할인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함께 하시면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유한양행의 최근 두 번에 걸쳐서 분할 매입을 통해서 12만원 언더로 잘 맞춰놓고 있고요. 지금 수준에서 올라가는 대로 우리는 수익을 극대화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또 매도 타점도 투자자님들이 잘 보시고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